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맨틀코인이 어제 업비트에 상장되면서 이 천삼백오십 원짜리 그리고 여기서의 고점 라인들을 돌파한 자, 천오백 원짜리를 돌파할 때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목표가로 제시해드렸던 가격대까지 이제 초과 달성을 하고 다시 조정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어, 일단은 업비트 상장이라는 초특급 호재가 있었고 이 호재 일정을 활용해서 우리가 고점 매도까지 대응을 했다면, 자, 어쨌든 고점에서 차익 물량이 떨어졌을 때 조정 파동을 다시 마무리하고 반등하는 타점에서의 재공략 기회를 노려보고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네, 사월달 반감기 앞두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추가 분석 영상 준비해 드릴 겁니다. 자, 맨틀코인 수익 챙기신 분들 혹은 이제 어제 저희랑 같이 대응 못하고 저는 고점에 물렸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뒤에 추가 대응 통해서 앞으로 V자 반등 나오는 자리에서의 성공적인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인 맨틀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아직도 저는 단타 수익을 창출해 나가고 있지 못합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그래프 코인을 삼월 십칠일에 공략을 했는데요. 자, 공략하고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호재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그 호재 일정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브리핑을 드렸던 코인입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삼월 십칠일, 자, 오백사십 원 부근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삼월 십팔일, 네, 오늘 아침 아홉 시에 육백오십 원까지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면서, 자, 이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사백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월 반감기까지 이렇게 하루 동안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한두 달만 딱 집중한다면은 시드머니를 크게 불려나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감기 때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 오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더그래프 코인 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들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삼월 십사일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타점을 천구백오십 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이 코인도 하루 만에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 실현 기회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차트 복귀해 보도록 하면요. 자, 과거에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려 놓고 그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 잡고 하루 딱 지났는데 삼월 십사일부터 삼월 오일까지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단타 수익을 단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급등을 의미하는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번 주 그리고 주말 동안 계속해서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맨틀코인의 시가총액이 오조 원대로 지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오조면은 어, 그냥 그저 그런 알트코인이 아니라 어, 거의 이제 수급 자체가 글로벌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네, 그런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실제로 시가총액 오조인데 거래 비중의 대다수는 바이비트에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서 거래가 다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네, 업비트 상장이라는 호재 일정에 누가 가격을 끌어올렸느냐, 뭐 김치 수급들도 있었겠습니다만은 글로벌 수급에 의해서 움직인 코인이다 라고 저는 풀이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빗썸 차트 기준, 우리 원화마켓 기준으로 목표가 다시 한번 점검해보고, 지금은 일단은 조정 구간이기 때문에 지지선 먼저 체크하고 그 다음 목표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우리 맨틀코인의 자, 최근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 고점이 확인됐기 때문에 일단은 네, 반등 예상 지점을 피보나치 확장을 통해서 체크를 드리면요. 자, 천육백오십 원짜리가 일단은 현재 시점 기준 이제 반등 예상 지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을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이천오십 원 캔들 그리고 이천이백 원 수준의 이 상단 라인을 돌파하는지를 체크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를 돌파하고 신고가를 기록한다면 어, 추가적인 폭등이 예상되나 어, 일단은 이제 업비트 상장 모멘텀으로 장대 양봉을 기록한 캔들의 이제 몸통 자리를 깬다면 다시 추세 하단 자리인 천삼백팔십 원 캔들과 그리고 천삼백 원 수준까지 낙폭이 확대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삼백이십 그리고 천삼백팔십 여기서의 변곡을 과거에 이탈하고 그리고 다시 그 자리를 강력한 매수세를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것까지 확인이 됐기 때문에 자, 현재가 기준 우리 맨틀코인의 이제 일봉상 지지선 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여기를 깨면 밑으로 추가 낙폭 확대, 그리고 반등 예상 지점은 천삼백이십 원에서 천삼백팔십 원 캔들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서 반등할 때는 이제 저점 가격이 높아져 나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 하단에서 미친 듯이 물량 확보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수십 퍼센트, 많게는 수백 퍼센트의 폭등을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천육백삼십, 천육백오십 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고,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로 접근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 시간 분봉상 지지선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점검을 해볼 건데요. 자, 한 시간 분봉상에 천육백삼십, 천육백오십 원이 아니라 천육백삼십 원으로 이십 원 정도를 조금 더 넉-, 넉넉하게 지지선을 늘려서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다라는 것은 앞으로도 천육백 원과 천육백삼십 원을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대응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자, 만약에 여기서의 지지라인들을 깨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천삼백 원에서 천삼백팔십 원까지 낙폭 확대 가능성이 있으니까 깰 때 수익 챙기고 비중 조절하시고 리스크 관리하시고 다시 바닥권에서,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는 대량 거래 터트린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그 지점까지 빠졌을 때는 여러분들이 눌림목 자리 추가적인 반등 가능성이 월등히 높기 때문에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추가 매수, 재공략 타점으로 무조건적으로 잘 활용하셔가지고 앞으로 반등 구간에서 상승 구간에서 여러분들 계좌 수익 극대화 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제 밑으로 이제 단기 지지선 그리고 이 차 지지선에 대해서 체크를 해드렸고요. 자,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 먼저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네, 목표가를 좀 타겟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제 이천, 천구백 원 그리고 이천오십 원 그리고 이천이백 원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은 위로 어디까지? 자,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삼천 원 그리고 삼천삼백 원까지 일단 상방 열려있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 차, 이 차 지지라인대를 깨지 않으면서 이 상단을 돌파하는지 꺾이는지를 보면서 박스권 흐름에서 단타 대응을 할지 아니면 이 상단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드는지는 어, 체크를 해야 되지만은 네, 천구백에서 이천 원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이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삼천 원 그리고 삼천삼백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우리 맨틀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사월 달까지 투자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맨틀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보유 중인 코인 평단 비중 가장 궁금한 사항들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과 추가 대응 타점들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제 삼월 십이일 제가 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 있었던 코인으로 우리 하이파이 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삼월 십이일 하이파이 코인을 천이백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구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왔는데요. 자, 삼월 십이일 이 변곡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고 기다렸을 뿐인데 하루 딱 하루 지나고 한 삼십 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서 대량 거래가 터지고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얼마까지? 이천이백구십 원까지 약 플러스 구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사천오백만 원의 투자 수익, 일억을 가지고 투자했다면 하루 만에 구천만 원의 단타 수익을 크게 노려볼 수가 있었, 있었는데요. 자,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저점과 이중바닥에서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유입되는 움직임이 보여진다면 또다시 대폭등 시나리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 대응하기 정말 어렵지 않은 시장이니까요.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단타 수익 최대한 여러분들 계좌 수익으로 불려나가시고 시드머니를 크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반감기 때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두세 번만 딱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내시면은 인생 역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함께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하이파이 혹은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앞으로 하이파이 코인에 대한 재공략 타점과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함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